아! 으악! 이나경.
예쁘죠? 원래 못생긴 표정으로 얼굴 풀어야 잘 풀리는 거 알죠? 아, 아, 아. 와.
진짜.
야, 플로버! 누가 이렇게 응? 늦게 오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끔 돌려봐요. 너무 귀여워서.
어? 음.
벌써 요란한데요?
어머머.
어머머! 여러분, 저 양해 구할 게 있어요. 네. 제가 의상이 되게 배가 많이 보이잖아요? 네. 이따가 닭꼬치를 먹었지 뭐야. 그래서 앉아서 할게요.
아, 하루 똥냥이 추? 너무하추?
삐졌잖아. 아까 똥냥이 추라 해서 삐졌잖아. 놀리지 말라고 삐졌다고.
플로버하고 이제 미미는 중에 플로버 미미는 동시에 물에 빠지면은
네? 왜 하시는 거예요?
미친년아, 거울 좀 봐. 못생겼으면 못생긴 대로 좀 찌그러져 살아.
배드민턴 같아요.
뭘 해야 되냐?
자경아, 빨리 하기로 했잖아.
칭얼대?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어때, 나경 언니 어때요?
엄청 쉬워.
아니 아니.
나경 씨는 어디를 가는 건지?
얘들아, 가자 파티야. 아, 쟤 저럴 줄 알았어.
플로버 울컥 포인트가 있어.
어디가 어디가 울컥 포인트라고 생각해?
오이때 느냐 오이때 느냐 Oh my god.
안 붙는데요? 어,